말하는 중년의 삶, 친구여. 법정스님. 친구여, 나이가 들면 설치지 말고 미운 소리, 우는 소리, 헐뜯는 소리, 그리고 군소리, 불평일랑 하지 마소. 알고도 모르는 척, 모르면서도 적당히 아는척, 어수룩하소. 그렇게 사는 것이 평안하다오. 친구여, 상대방을 꼭 이기려 하지 마소. 적당히 져주구려. 한걸음 물러서서 양보하는 것, 그것이 지혜롭게 살아가는 비결이라오. 친구여, 돈, 돈 욕심을 버리시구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다 해도 죽으면 가져갈 수 없는 것, 많은 돈 남겨 자식들 싸우게 만들지 말고 살아있는 동안 많이 뿌려서 산더미 같은 덕을 쌓으시구려. 친구여, 그렇지만 그것은 겉이야기. 정말로 돈은 놓치지 말고 죽을 때까지 꼭 잡아야 하오. 옛 친구를 만나거든 술 한잔 사주고 불쌍한 사람 보면 베풀어주고 손주 보면 용돈 한 푼 줄 돈 있어야 늙음하게 내 몸 돌봐주고 모두가 받들어 준다오. 우리끼리 말이지만 이것은 사실이라오. 옛날 일들이랑 모두 다 잊고 잘난 체 자랑일랑 하지를 마오. 우리들의 시대는 다 지나가고 있으니 아무리 버티려고 애를 써봐도 가는 세월을 잡을 수가 없으니 그대는 뜨는 애 나는 지는 애 그런 마음으로 지내시구려. 나의 자녀, 나의 손자, 그리고 이웃, 누구에게든지 좋게 뵈는 마음씨 좋은 이로 살으시구려. 멍청하면 안 돼요. 아프면 안 돼요. 그러면 괄시를 한다오. 아무쪼록 오래오래 살으시구려. 법정스님. 바쁜 시간 내어주시어 청취해 주셔서 감사함을 가집니다. 언제나 좋은 책과 글을 함께 하시옵길 바라오며 지금까지 조이스 감성디테일 레토릭튜브였습니다. 따뜻한 마음 담아 감사합니다.